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이번에는 손흥민 선수의 100호 골에 관한 디테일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100호 골을 보면서 세 가지 측면에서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골 시퀀스의 시작, 전개, 마무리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중 전개 부분이 가장 소름이었기 때문에 오늘 분석 순서는 시작, 마무리, 전개의 순서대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과연 그것들이 무엇이었는지 하나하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바로 침투 경로 선택입니다. 지금 보시는 순간이 해리 케인이 수비수 한 명을 벗겨내고 고개를 들면서 손흥민을 보는 순간입니다. 이때 손흥민 선수는 이미 두 명의 상대 센터백 사이를 향해서 뛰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면 정면으로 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볼까요? 이 화면에서 보면 손흥민 선수는 두 센터백 사이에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른쪽 센터백 뒤쪽에 있었는데 이쪽 경로를 선택하지 않고 방향을 틀어서 두 센터백 사이로 들어옵니다. 왜일까요? 그건 바로 케인 선수가 패스하는 순간의 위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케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와 비슷한 선상에서 패스를 해준다면야 강하고 낮은 패스로 연결하기 수월하겠지만 지금처럼 손흥민 선수보다 뒤에 있는 상태에서 반대편 공간으로 패스를 주려면 오늘 도움을 주었던 패스보다 더 꺾어서 패스를 해야 하며 공을 위로 올려서 보내줘야 합니다. 정확도도 낮아지거니와 공의 체공 시간 때문에 상대가 수비하기도 보다 쉬워지죠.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는 두 센터백 사이를 헤집고 들어갑니다. 한 명의 수비수에게는 등 뒤에서 침투하는 효과가 발생하고 다른 한 명의 수비수에게는 앞에서 잘라먹는 효과가 발생하고 더불어 케인이 더 양질의 패스를 할 수 있는 횡패스가 아닌 보다 종적인 패스를 만들어주는 선택인 것이죠. 이번에는 두 번째로 이 100호 골 시퀀스의 마무리인 슈팅 순간을 먼저 보겠습니다. 두 센터백 사이를 뚫고 들어와서 자신의 마크맨을 뒤에 두고 잘라먹는 슈팅을 가져갔기 때문에 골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매우 좁았습니다. 그런데 그 좁은 공간으로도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상대가 미처 막을 수 없도록 공을 잡지 않고 어려운 다이렉트 슈팅으로 말이죠. 그것도 골키퍼가 막기 매우 어려운 키퍼 바로 앞에서 발생하는 낮은 바운드를 만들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제자리에 서서 한 것이 아니라 케인이 수비수를 벗겨낸 순간 전속력으로 앞으로 달려오면서 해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소름 돋았던 세 번째 100호 골 시퀀스의 전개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침투의 시작과 골이 들어가는 마무리 순간까지 그 모든 중간 과정에서 손흥민 선수는 단 한 번도 골대를 쳐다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제가 영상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시면 해리 케인이 공을 잡는 순간부터 손흥민 선수가 직접 골을 넣는 순간까지 단 한 번도 골대를 보지 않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건 정말 수많은 연습과 타고난 감각이 병행되지 않으면 만들어내기 힘든 말 그대로 미친 100호 골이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저 지역에서 뛰기 시작하면서 피니시까지 골대를 단 한 번도 안 볼 수 있었을까요? 그의 결정력과 감각에 절로 놀라게 됐던 정말 특별했던 100호 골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리그에서 손케 라인이 득점포를 가동했으니 시즌 초반 때처럼 환상적인 질주를 재가동하길 기대해봅니다. 우선 우승컵을 위해서 카라바오컵 준결승에 주전들이 대거 투입되고 그 다음 경기인 FA컵 첫 경기에는 아마 로테이션을 돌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브렌트포드와의 준결승에 출전할지 아닐지는 아직 모르지만 반드시 결승에 진출해서 이번 시즌 우승컵을 들어올리고 그 과정에서 오늘같이 멋진 골을 다시 넣어주기 바라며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 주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역시 아이게스.